전립선암 예방을 위한 음식 여섯 가지.
전립선암은 전세계 남성 건강을 위협하는 주요 질환 중 하나로, 초기에는 증상이 뚜렷하지 않아 늦게 발견되기 쉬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예방과 조기 발견이 더욱 중요하며, 생활습관의 개선과 건강한 식습관은 전립선암 예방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특정 식품들은 그들이 지닌 영양소를 통해 전립선 건강을 지키고 암 발생 위험을 낮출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 토마토와 라이코펜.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줄이고 암 발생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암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진 라이코펜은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그 흡수율이 높아지므로 토마토를 올리브오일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이. 브로콜리의 항암 효과. 십자화과 채소인 브로콜리는 강력한 항암 성분을 지니고 있으며 전립선암을 포함한 다양한 암종에 대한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브로콜리에 함유된 설포라판과 같은 화합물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삼. 검은콩의 아이소플라본. 검은콩에 들어있는 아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작용하여 남성 호르몬과 관련된 전립선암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검은콩은 해독작용을 통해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유리합니다. 사. 호박씨의 필수 아미노산. 호박씨는 전립선 건강에 좋은 필수 아미노산과 레시틴을 함유하고 있으며, 이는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고 전립선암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오. 녹차의 카테킨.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전립선암 세포의 신생혈관 생성을 억제하여 암 세포의 성장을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정기적인 녹차 섭취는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육. 호두의 다중 효능. 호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비롯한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전립선암 예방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 골다공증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